안녕하세요, 여러분. 노인의 지혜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곳은 의미 있는 삶의 가치와 소중한 경험, 그리고 감동적인 일상 이야기를 나누는 공간입니다. 저희 콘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셔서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되며 더 많은 흥미로운 콘텐츠를 제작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지금부터 오늘의 내용을 함께 들어보시죠. 여러분은 혹시 지금 자신이 돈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어떤 사람들은 나이가 들수록 지출을 꼼꼼히 기록하고 계좌에서 빠져나가는 돈을 세심히 계산하며 불필요한 소비를 철저히 줄입니다. 그들은 이를 통해 미래를 더 잘 관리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반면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젊은 시절의 소비 습관을 고수하거나 작은 금액이 계속 빠져나가는 것을 알아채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작은 지출들이 쌓이면 결국 미래에 큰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죠. 현실적으로 오십오 세를 넘어서면 은퇴 이후의 삶에 대해 깊이 고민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경력이 화려하고 높은 연봉을 받더라도 은퇴 이후의 삶은 단순히 열심히 일하던 시절과는 다른 여정입니다. 그 여정에서는 수입이 크게 줄어들 가능성이 큽니다. 최근 한국고용정보원의 연구에 따르면 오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사이의 근로자가 십 년 이상 다닌 직장을 떠나 재취업을 할 경우 새 직장에서 받는 평균 임금은 이전 직장 대비 칠십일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언뜻 보면 괜찮아 보일 수도 있지만 많은 경우 새로운 직장에서 받는 급여는 이전의 절반도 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이는 아무리 뛰어난 경력과 능력을 갖고 있어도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따라서 소득 감소에 대비해 사전에 준비하고 적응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제 칠십이 세의 나이로 한 아파트 단지에서 환경미화원으로 일하고 있는 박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박 씨는 젊었을 때 대기업에 입사해 안정적인 연봉과 탄탄한 미래를 약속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인생은 언제나 우리가 계획한 대로 흘러가지는 않죠. 오십오 세가 되었을 때 그는 회사의 구조조정으로 인해 해고 통보를 받았습니다. 박 씨는 사무실을 나서는 순간 충격에 빠졌고 앞으로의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걱정을 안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박 씨의 젊은 시절은 직장과 가정을 오가며 바쁘게 흘러갔습니다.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는 가장으로서 그는 아내와 두 자녀를 부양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러나 그 바쁜 삶 속에서 그는 자신의 소비 습관을 돌아볼 여유가 없었습니다. 가정의 경제관리는 아내가 맡았지만 아내 또한 꼼꼼한 성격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넉넉한 생활을 이어갔지만 노후를 대비한 준비는 하지 못했습니다. 박 씨의 월급은 꽤 높았지만 대부분 생활비와 자녀 교육비로 소진되었습니다. 그러다 해고 통보를 받은 날 그는 자신에게 남아있는 저축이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날 저녁, 박 씨는 집으로 돌아가는 지하철 안에서 조용히 고개를 숙인 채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하며 살아온 이유가 뭘까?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이런 질문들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아 그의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무거웠습니다. 그러나 박 씨는 쉽게 좌절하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긍정적인 성격을 지닌 그는 스스로 다짐했습니다. 과거에는 내가 제대로 절약하지 못했지만 지금부터라도 바꿔보자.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자. 그날 이후 박 씨는 자신의 생활 방식을 철저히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식료품과 생필품 구입 비용을 최대한 아끼며 퇴직금과 소액의 연금으로 생활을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저축만으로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새로운 직장을 찾아야 했습니다. 몇 달 동안 그는 여기저기 일자리를 찾아다녔지만 나이 많은 지원자를 받아주는 곳은 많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고용주는 젊은 사람이 필요합니다. 다른 곳을 찾아보세요. 라는 차가운 대답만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박 씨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끊임없는 노력 끝에 그는 결국 환경미화원으로 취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것은 그가 꿈꾸던 직업은 아니었지만 박 씨에게는 새로운 삶을 이어갈 기회였습니다. 그는 매일 성실히 일하며 한 푼 한 푼 아껴가며 단순한 삶의 즐거움을 배워갔습니다. 박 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노후 대비의 중요성을 일깨워줄 뿐만 아니라 강한 의지의 힘을 보여줍니다. 인생이 아무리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는다면 결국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박 씨는 서울 강남구에 살고 있으며 매일 아침 네 시에 일어납니다. 그는 아침마다 집을 나서 작은 수레를 끌고 동네 사람들의 소비 흔적을 치우기 위해 나갑니다. 여름은 덥고 겨울은 춥지만 박 씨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을 계속합니다. 겨울에 따뜻한 장갑 하나 마음대로 낄 수 없을 때도 있지만 그는 매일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며 살아갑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건강을 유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와 같은 나이가 되어 일을 못하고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박 씨는 다행히도 일을 할 수 있는 몸과 마음이 건강합니다. 젊은 시절을 되돌아보면 박 씨는 후회가 많습니다. 젊을 때 그는 돈을 절약하거나 미래를 준비하는 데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저 하루하루 살아가는 데 급급했을 뿐이었습니다. 그 당시엔 충분히 돈을 벌 수 있었지만 대부분의 돈은 그저 소비에 쓰였고 미래에 대한 계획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오십오 세에 직장에서 해고되었을 때 그는 그동안의 소비와 저축 부족으로 인한 큰 문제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박 씨는 그때서야 과거의 잘못된 소비 습관을 깊이 후회했습니다. 하지만 후회만 하고 있을 순 없다고 생각한 그는 삶을 다시 한번 되돌리기로 결심했습니다. 직장을 잃은 후 그는 모든 지출을 최대한 줄이기로 했습니다. 식비, 생활비, 기타 불필요한 지출을 모두 아끼며 이제는 절약하는 삶을 살기로 다짐했습니다. 그때부터 그는 살아남기 위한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비록 직장에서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구직이 어려웠지만 박 씨는 절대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몇 달간의 고생 끝에 박 씨는 마침내 청소원으로 일자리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이 일은 박 씨가 원하던 일이 아니었지만 그에게는 중요한 생계를 이어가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는 매일 일하며 기초적인 생활비를 벌어나갔고 일을 마친 후에는 종종 근처 작은 식당에 들러 삼천 원짜리 국수 한 그릇을 먹으며 하루를 마감하곤 했습니다. 그에게는 그 소소한 식사조차 큰 행복이었습니다. 지금도 그는 매일같이 그런 작은 기쁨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박 씨는 그와 같은 상황에 처해 있는 사람이 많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만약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그는 오늘날과 같은 불안정한 상황에 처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젊은 시절부터 미래를 준비하지 않았던 점을 깊이 반성했습니다. 앞으로의 생활을 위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재정적인 준비라고 생각하며 그는 이제 소비를 줄이고 은퇴 후 생활비를 계산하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박 씨는 그 후로 한 달 생활비와 의료비를 대비하기 위해 점차적으로 절약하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그는 매달 일정액을 아껴 어려운 이웃들에게 쌀을 기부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그는 살아가는 데 있어 더 이상 돈에 대한 걱정보다는 사람들과 나누는 삶의 가치를 두고 있습니다. 박 씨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우리 모두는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나이가 들었을 때 불안감에 시달릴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십오 세 이후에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소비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실수 중 하나는 신용카드를 너무 자주 사용하는 것입니다. 물론 신용카드에는 여러 장점이 있지만 소비를 잘 통제하지 않으면 쉽게 과소비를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신용카드를 사용할 수 있는 자기 통제력이 없다면 아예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신용카드는 미래의 돈을 미리 당겨 쓰는 방식이기 때문에 한번 빠져들면 쉽게 빠져나오기 어렵습니다. 신용카드를 잘 관리할 수 있다면 괜찮지만 그렇지 않다면 과감하게 카드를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불필요한 보험료 지출도 큰 문제입니다. 한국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과도한 보험료를 지출하고 있습니다. 보험은 좋은 것일 수 있지만 필요하지 않은 보험에 돈을 쓰는 것은 오히려 경제적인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필요한 보험만 가입하고 불필요한 보험은 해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박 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큰 교훈을 주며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만약 우리가 현재 소비를 잘 조절하고 나중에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미리 준비한다면 박 씨처럼 어려운 상황에 처하지 않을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남편의 가족력이 암에 취약해서 암보험 두 개와 뇌혈관 질환을 보장하는 건강보험 하나를 가입했다고 합니다. 그 후 남편이 뇌출혈로 두 번 수술을 받고 재활병원에서 치료를 받았고 퇴원했습니다. 다행히 그때 뇌혈관 질환에 대한 보장 내용이 적용되어 수술비를 지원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매달 약 이만 원 정도를 보험료로 지불했지만 필요할 때 보장을 받으면서 큰 도움을 받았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암에 대해 더 걱정했지만 아무도 미래를 예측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뇌혈관 질환에 대한 보장도 마련해 두길 잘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십이 년 전에 가입한 종신보험에서 많은 사람들이 비판하던 상품이었지만 최근 갑상선암 진단을 받고 수술비 팔백만 원을 받았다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그분은 보험에 가입해서 정말 잘했다고 말하며 급히 필요할 때 보험이 큰 도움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보험은 정답이 없고 사람마다 필요와 상황이 다릅니다.
많은 가정에서는 가족을 보호하기 위해 보험을 가입하기도 합니다. 어떤 분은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가난하게 살았지만 아버지가 가입해 놓은 보험 덕분에 집을 마련할 수 있었고 그 계기로 어머니도 나중에 자신이 아프면 자녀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 요양보험까지 가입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보험에 가입할 때는 신중해야 하며 무작정 가입하는 것이 아니라 잘 살펴봐야 합니다. 보험을 잘못 해지하면 큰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가입할 때 충분히 고민해야 합니다. 그래서 보험 관련 정보도 공부해야 합니다. 보험을 가입하기 전에 보험사의 직원 말만 듣지 말고 반드시 유튜브나 책을 통해 스스로 공부한 후 상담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부한 뒤 상담을 받는 것과 그냥 상담을 받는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모른 채 보험사의 직원 말만 듣고 가입하면 나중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입한 보험 중에 불필요한 보험료가 나가고 있는지 점검해 보시고 보험 가입을 고려 중이라면 먼저 유튜브나 책을 통해 공부한 후 보험사와 상담을 해보세요. 보험은 한 번 가입하면 해지하기가 까다로워 신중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오십오 세 이후 정리해야 할 소비 습관 중 세 번째는 너무 가성비를 따지는 소비입니다. 물론 가성비 좋은 선택이 필요한 물건도 있지만 가성비만 따지다 보면 오히려 손해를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성비는 가격에 비해 얻을 수 있는 이득이 많다는 뜻인데 짧게 쓰는 물건이라면 가성비를 따져도 괜찮지만 오랫동안 사용할 물건이라면 시간이 지나면서 오히려 가성비가 나빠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 집에서는 몇 년 전에 가성비가 좋은 티비를 샀는데 최근 삼 년 동안 두 번이나 고장이 났습니다. 그때마다 수리비가 수십만 원에 달했고 결국 새로운 티비를 또 하나 사야 했습니다. 예전에는 저도 가성비 좋은 제품을 찾아서 구매하고 사용했지만 서비스 품질 문제나 수리 비용 등을 겪으면서 오히려 주머니에서 나가는 돈이 더 많아졌습니다. 가격 대비 효용만 따지면 결국 실망하게 될 것입니다. 대신 자주 사용하고 꼭 필요한 물건에는 품질 좋은 제품을 선택하세요. 그렇게 하면 장기적으로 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사실 각 제품에는 가격이 매겨진 이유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자제품, 안경, 노트북 등은 비싸지만 몇 년 동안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는 오히려 이득이 된다고 느낄 것입니다. 최근에는 가심비라는 말이 등장했습니다. 이는 가격 대비 심리적인 만족도를 의미하는 말로 흔히 가성비와 반대되는 개념으로 사용되며 가격이 아니라 심리적인 만족을 기준으로 삼는다는 의미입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는 과거의 브랜드와 가격이 상품 선택의 기준이었지만 최근에는 자신이 추구하는 가치와 품질이 만족스러우면 주저하지 않고 구매한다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모든 제품에서 가심비를 따질 수는 없지만 오랫동안 사용할 물건에 대해서는 가심비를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오랫동안 사용할 제품이라면 품질 좋은 제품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오히려 절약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제품을 품질 좋은 것만 구매할 필요는 없고 정말 오래 쓰고 자주 쓰는 물건에만 품질 좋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피해야 할 소비 습관은 가짜 상품을 사지 않는 것입니다. 가짜 상품을 모르는 채 구매하는 경우도 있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잘 나가는 척하기 위해 가짜 상품을 구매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부자처럼 보이기 위해 가짜 제품을 사서 자신을 과시하려 합니다. 사실 과시는 생존 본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남들에게 과시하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제품이 가짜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 자신이 더 자존감이 떨어지게 될 수 있습니다. 사실 진짜 부자들은 자신이 어떻게 보이는지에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가짜 제품을 살 돈으로 명품이나 좋은 브랜드의 제품을 사는 것이 오히려 더 낫습니다. 물론 명품을 지나치게 추구하는 것은 아니지만 가짜 제품보다는 명품 하나를 갖는 것이 더 낫다는 이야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외모를 어느 정도 가꾸는 것이 좋지만 청결하고 깔끔하게 보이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품격은 행동에서 드러납니다. 상냥한 말투, 예의 있는 행동, 그리고 미소를 통해 품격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나이를 먹어도 여유 있어 보이고 그 자체로 품격이 높아 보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보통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서두르지 않고 급하게 뛰지 않는다. 둘째, 사람을 함부로 대하지 않지만 지나치게 친근하게 굴지도 않는다. 셋째, 다른 사람이 잘 될 때 그것이 내 앞길을 막는다고 생각하지 않으며 대체로 질투하지 않는다. 이런 행동과 말에서 나오는 품격은 옷차림보다 더 기티나고 부티나게 만듭니다. 많은 사람들이 새 물건을 구입할 때는 자주 사용할 것 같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몇 번 사용하지 않고 방치하게 됩니다. 처음에 구매할 때는 그 물건이 필요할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물건이 그다지 유용하지 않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물건을 구매하기 전 한 번 사기 전에 일주일 정도 기다려보는 습관을 들이면 다시 생각할 때 그 물건이 정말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물건에 끌리게 되면 일주일 후에 다시 고민해보고 구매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습관을 가지면 불필요한 물건을 사지 않고 구매 후 쓸모없다고 느껴지는 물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구매 결정을 내리기 전에 이미 그 물건을 사용한 사람들의 후기를 참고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너무 긍정적인 후기를 보는 것도 좋지 않으며 부정적인 후기도 함께 살펴보며 균형 잡힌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은 유튜브나 인터넷에서 많은 물건들이 소개되고 있는데 그 모든 것을 사다 보면 자연스럽게 돈을 아낄 수 없게 됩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집안의 물건을 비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건을 덜 사고 더 효율적으로 지출을 관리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소비는 일시적인 만족을 줄 뿐 실제로는 저축이나 나 자신에게 투자하는 것이 더 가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또한 새로운 취미를 시작할 때 비싼 장비부터 사지 말고 간단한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테니스를 시작하기 전에 비싼 라켓이나 운동복을 사는 것은 불필요할 수 있습니다. 먼저 저렴한 장비로 시작해보고 몇 달이 지나서 이 취미를 계속할지 확신이 들 때 그때 비싼 장비를 구입하는 것이 더 합리적입니다. 취미는 첫 시도가 실패할 수도 있지만 그 과정에서 자신에게 맞는 취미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장비를 미리 구입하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오십오 세 이후에 조정해야 할 다섯 가지 돈 쓰는 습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첫째, 신용카드를 무절제하게 쓰는 습관. 둘째, 불필요한 보험료. 셋째, 가성비 제품만을 고집하는 것. 넷째, 짝퉁을 사지 않는 것. 다섯째, 신기해 보이는 물건을 사지 않는 것과 취미를 시작할 때 장비를 먼저 사지 않는 습관입니다. 우리는 이 다섯 가지를 기억하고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손 안에 있는 새 한 마리가 숲속에 있는 새 두 마리의 가치가 있다 는 말은 우리가 즉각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경향을 경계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은퇴 후의 삶을 항상 염두에 두고 오늘 말씀드린 것 중 하나라도 실천하여 더 경제적으로 풍요로운 노후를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모든 구독자분들의 행복한 여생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모든 구독자분들의 행복한 여생을 응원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